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어. 차량 인도가 아쉬웠다는 건 다들 알 거야. 매출은 컨센서스 220억 달러 대비 215억 달러로 아쉽지만 작년 같은 분기 대비 56% 성장했어. 주당순이익은 컨센서스 0.99센트 대비 1.05달러가 나왔어. 자동차 매출 총이익률은 전분기와 동일한 27.9%가 나왔지. 자동차 매출도 작년 같은 분기 대비 55% 성장했어. 에너지 매출은 작년 같은 분기 대비 39% 성장한 11억 2천만 달러야. 에너지 저장 시스템 판매에서 비롯되었는데 분기 동안 2.1기가와트시 용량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설치했대. 시장 점유율을 봐도 계속 상승하는 중이고 인도량이나 현금흐름, 이익 모두 상승 중이야. 연간으로 보면 확실히 우상향하는 것을 알 수 있지. 일론 머스크는 내년에 의미 있는 자사주 매입을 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사회의 승인에 따라 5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가 될 수 있다고 말했어. 전망 또한 애플의 시가총액을 훨씬 초과할 수 있고 애플과 사우디 아람코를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잠재적 경로를 보고 있다고 했어. 숫자는 확실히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을 잘 챙겨보면서 투자하면 좋을 것 같아. 애플의 실적 발표입니다. 주당순이익은 컨센서스 1.27달러 대비 1.29달러입니다. 매출은 컨센서스 889억 달러 대비 901억 5천만 달러로 작년에 비해 8.1% 성장했습니다. 그로스 마진 또한 컨센서스 42.1%에 비해 42.3%로 잘 나왔습니다. 다만 아이폰 매출이 426억 3천만 달러로 기대치보다 낮았지만 아이폰 14 프로 모델의 공급이 제한적인 데 비해 수요는 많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팀 쿡은 달러 강세가 아니었다면 두 자릿수 성장했을 것이라고 말했으며 의도적으로 채용하고 있지만 고용 속도를 늦추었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입니다. 매출은 컨센서스 496억 달러 대비 501억 2천만 달러로 작년에 비해 11% 성장했습니다. 주당순이익은 컨센서스 2.3달러 대비 2.35달러입니다. 클라우드 매출은 203억 3천만 달러로 기대치보다 낮았고 35%의 성장은 기대치 36.4%보다 낮았습니다. 다음 분기 전망 또한 37%로 아쉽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고용 속도를 늦추고 직원의 1% 미만을 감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구글의 실적 발표입니다. 매출은 컨센서스 705억 달러 대비 690억 9천만 달러로 아쉬웠습니다. 주당순이익은 컨센서스 1.25달러 대비 1.06달러입니다. 유튜브 매출은 70억 7천만 달러가 나왔고 클라우드 매출은 69억 달러가 나왔습니다. 보험, 대출, 암호화폐와 같은 특정 분야에서 검색 광고에 대한 지출이 줄어들어 6%의 성장으로 2013년 이후 가장 약한 성장을 보여줬으며 직원 수 증가를 크게 감소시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